여러분 안녕하세요. 녹차입니다. 어, 이번에는 방탄소년단 랜박을 들고 왔는데요. 어, 이번엔 가격대가 되게 좀 세다고 해야 되나? 그런 것 같아요. 이게 일단 소개를 먼저 하자면 이거 그 얘네 아니 이거 따로 빼서 보여드리진 않을게요. 이거 포장은 다 해서 갈 거고 포카박스에 넣을 수도 있어요. 어, 어, 손 되게 두꺼워 보인다. 이거는 에노포카 시리즈 사십 장씩인가 들어가 있고요. 유네버 워컬러는 열네 도안 있죠. 그게 삼십 장씩 들어가 있고 여기도 이렇게 요만큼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포카 여기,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모두 제출처고, 그리고 여기 폴라로이드인데 폴라포카 건데 이번에 처음 보여드리는 걸 거예요. 이거 사영님 도안인데 사이즈 크고 되게 예뻐요. 이거 육십 장씩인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요거는 방탄밤 시리즈 팔십 장씩 아니면 칠십 장씩 들어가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요것도 한 번도 보신 적이 없을 거예요. 요거는 백오십 장씩 들어갔는데 이 태형 오빠, 이 윤기 오빠, 이게 그 포카랑 세트예요. 제가 이걸 늦게, 이걸 포카를 먼저 업고 이걸 뒤에 업어가지고 발주를 늦게 했고, 그 다음에 여기는 아육대 정국, 아육대 지민, 이게 벚꽃 지민 하고 체리 블라썸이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거 팔 대 육 판스, 그 요거, 그 다음에 그 뭐였지? 정국 오빠 졸업 판스, 그 다음에 어, 스프링데이 판스 해가지고 이거는 오십 장씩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저 손캠이라 너무 많이 떨리는 점 죄송합니다. 어, 이거 어떻게 설명드려야 되지? 여기 한 줄 모두 제출처고, 여기 한 줄도 모두 제출처고, 여기부터 여기까지도 제출처고, 여기, 여기 요 포카도 제출처고, 여기 요 나머지들은 제출처가 아닌 것들인데요. 출처는 다 적어드리도록 할 거예요. 여기는 그 양갈래 도무송 요거 시리즈에 들어가 있고요. 이건 지멸이님 출처 그 흑역사 판스라고 해야 되나? 제 도안 이름은 잘 모르고, 요거는 혈통한 탄, 탄님 출처 그 제 도안이었던 판스 조금 들어가 있고, 아육대 판스도 들어가 있고, 그 애프터스쿨 클럽하고 막내 라인 판스. 그 다음에 포카는 미미님 출처도 있고 그 김, 그 뭐였지? 지금 현닉을 모르겠어서 출처를 정확히 못 밝히겠는데 보거나 아니면 전닉으로 출처를 적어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요 포카, 요 포카는. 그 다음에 요거는 아샤 요거 그 아 요거는 김비님 출처예요. 저 손가락 너무 굵게 나온다. 요거 민성님 도안 요거 포카 시리즈는 그 딱풀이 출처예요. 요거 지민 오빠하고 윤규 오빠 수현님 도안도 딱풀이 출처고, 그 다음에 요거는 어 유네버 워크론 시리즈 요거는 그 해유미 출처예요. 이렇게 해서 총 소개가 다 끝났고, 약간 소개가 미흡한 점은 죄송해요. 제가 독서실 갔다 와서 찍는 건데 독서실 갔다 오면 새벽이라서 오랫동안 찍을 수가 없어서. 이게 본 판매가가 십구만 원이 넘어요. 근데 저는 이거를 택배비 포함 십만 원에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이득은 되게 많이 남으실 것 같아요. 되게 많이 남으실 것 같고, 이게 원래 레드벨벳하고 같이 팔려고 했는데 구성을 다 하고 나니까 둘이 합쳐서 사십이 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따로따로 일단 영상을 찍고 이상 방탄 랜박 판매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고, 구매 원하시는 분은 댓글이나 설명란에 업체 링크를 걸어 놓을게요. 그쪽으로 연락, 어, 아까 전에 뭐라고 했지? 깨우라고 하긴 했는데 깨라고 들렸을 것 같아요. 설, 설명란에, 댓글이나 설명란에 업체 링크를 걸어 놓을게요. 그쪽으로 들어와셔서 문의 주시면 될 것 같고, 계좌는 삼 일, 아니 계좌, 계좌는 농협이고, 농협 일반 계좌이고, 입금일은 당일 포함해가지고 삼 일 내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입금일 빠르시면 빠르실수록 덤이 들어갈 것 같아요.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 그 보기 손이 계속 흔들려가지고 보기 불편하셨을 것 같은 점은 너무 죄송드립니다. 안녕.